안녕하십니까, 에이치엘포 씨브이지입니다. 아, 오늘은 안오미 유튜브 어, 닉네임이 일두아녀 회원님입니다. 예, 폰은 삼성 갤럭시 에스 나인 플러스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폰을 부팅을 시켜서 안오미 영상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 준비된 유에스비 데이터 케이블을 차량 유에스비 포트에 꽂으시고, 어, 반대쪽은 지금 부팅이 되고 있는 삼성 갤럭시 에스 나인 플러스, 어, 충전 단자에 꼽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꼽아주시면 안되고, 어, 홈 화면 아래 Screen to Auto superuser 권한이 허용됨, 예, 나타났죠. 예, 이때 꼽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꼽아주시면은, 어, 안드로이드 오토 시작 화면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은 권한을 모두 다 허용해 주시면 됩니다. 네, 예, 권한이 모두 허용이 되면은, 어, 내비 화면에 Screen to Auto, 어, 화면이 나타납니다. 키패스 활성화는 저희 차량에서만 나오는 거고요. 메뉴바가, 어, 왼쪽으로, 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 왼쪽 스크린은, 어, 내비게이션 스크린이고요. 오른쪽은 음성을 담당하는 그런 화면 되겠습니다.
후 외측 상방향에 주사를 하게 되는데, 그렇지. 위덩덩이. 외측, 위덩덩이 오른 바깥쪽. 바깥, 바깥 위.
한쪽 엉덩이 아니고
네, 예, 점 아홉 개는 큐브 메뉴입니다. 안드로이드 오토, 어, 메인 메뉴로 진입하는 화면입니다. 네, 여기 모든 차량용 앱 확인요. 그러면은 안드로이드 오토 버전이 나오고 여기 Screen to Auto 버전이 나타납니다. 이제, 에, Screen to Auto를 클릭해서 폰하고 미러링을 실시해야죠. 네, 이 화면이 Screen to Auto, 어, 메인 화면입니다.
네, 이제 폰하고 어, 내비하고 미러링이 됐습니다. 넷플릭스 확인해 보죠.
아무리 속이 상하셔도 그렇. 아픈 애 앞에서 들으라 그러시면 안 되지요. 서방이 이런 간도 다
네, 넷플릭스 없이 잘 실행이 되죠.
그런 가정을 하는.
다음은 유튜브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에, 유튜브도 이상 없이 잘 실행이 됩니다. 안드로이드 오토 미러링.
안드로이드 오토 미러링. 만원 할인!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에이치엘 포 씨브이입니다. 네, 유튜브도 이상 없이 실행이 됐고요. 안드로이드 오토 구사일사 버전이 업데이트 됐습니다. 어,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일입니다. 예, 오늘도 보겠습니다. 동영상입니다.
네, 에, 이상 없이 잘 실행됩니다. 네, 오늘은 아, 블로그 어, 닉네임이 아니었습니다. 일두아녀 삼성 갤럭시 나인 플러스 되겠습니다. 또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